안녕하세요, 준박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WZATCO A20 프로젝터입니다. 이번에 WZATCO에서 출시된 신제품으로 안드로이드 기능이 내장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스펀지로 잘 포장이 되어 있어서 파손 걱정은 없을 것 같습니다. 구성품은 7가지입니다. 크기를 많이 줄인 제품으로 상단에는 전원 버튼 한 가지만 부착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측면에는 전원 케이블 연결 단자가 있으며 왼쪽 측면에는 다양한 액세서리를 연결할 수 있는 단자가 있습니다. 하단에는 프로젝터 거치대를 연결할 수 있는 단자와 필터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내부에 5W 스피커 2개가 장착되어 있으며 렌즈 커버는 플라스틱으로 제작되어 있습니다. 기존 리모컨에 비해 버튼이 추가되었습니다. 전원 케이블은 국내 플러그와 동일한 크기로 흔들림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잘 사용하지 않지만 AV 케이블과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HDMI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렌즈에 먼지를 닦을 수 있는 천입니다. 기존 제품들은 상단에 이렇게 컨트롤 버튼이 있었는데요. 이번 제품은 상단에는 전원 버튼만 장착되어 있습니다. 가로 약 21cm, 세로 약 19.5cm, 높이는 12cm로 제작되었습니다. 무게는 약 1.8kg입니다. C6 모델과는 이렇게 외형 차이가 있습니다. 기존 모델들은 이렇게 수동으로 포커스를 조절했지만 A20 모델은 디지털 포커스를 사용하여 아무것도 없습니다. 처음 부팅을 하면 이렇게 화면이 뿌옇게 출력됩니다. 리모컨의 포커스 기능을 이용해 프로젝터와 벽과의 거리에 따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사용자 입장에서 정말 편리했습니다. 이렇게 렌즈가 전후방으로 움직여 포커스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A20 모델은 기본으로 안드로이드 9.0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서 부팅이 완료되면 보시는 것처럼 기본 안드로이드 시스템이 실행됩니다. 부팅 후 먼저 편안한 사용을 위해 설정으로 들어가 언어를 변경합니다. 안드로이드 시스템으로 다양한 언어를 지원합니다. 다음으로 와이파이를 설정하면 안드로이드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투사 설정에서 프로젝터에 거치하는 방향에 따라 출력되는 화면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4D keystone을 이용해 자유롭게 화면의 각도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전 모델에 비해 약 10도 정도 더 변경이 가능해졌습니다. 출력하는 벽과의 거리에 따라 디지털 줌 기능을 이용해 확대 및 축소를 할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기능을 이용해 무선 이어폰이나 스피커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 물론 블루투스 기능이 가능한 무선 마우스도 연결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측면의 USB 단자를 이용해 에어마우스나 일반 무선 마우스도 연결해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와이파이를 연결하면 기본 시스템을 업데이트할 수 있습니다. 새 버전이 나와 있길래 저도 업데이트를 바로 진행해봤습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자동으로 다시 부팅됩니다. 시스템 정보에 들어가면 각종 시스템 버전과 메모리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의 반응 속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유튜브는 설치가 되어 있어서 먼저 유튜브를 실행해봤습니다.
다시 축제가 시작된다. 다시 뜨겁게 어게인 2000.
프로젝터와 벽과의 거리는 약 3m입니다. 노면에서 지장을 받는 자전거는 거치대도 정말 중요합니다. 기본 안드로이드 시스템의 유튜브 최대 화질은 1080입니다. 새롭게 추가된 스피커 모드를 실행해봤습니다.
Enter speaker mode.
휴대폰의 블루투스 기능을 이용해 연결할 수 있습니다.
Bluetooth is connected.
스피커 모드 사용 시 자동으로 전면 프로젝터의 빔은 일시정지됩니다.
Yeah, I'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 time.
취소 버튼을 누르면 원래 프로젝터 기능으로 복귀합니다.
Exit speaker mode.
다음은 휴대폰 미러링 기능을 사용해봤습니다. 안드로이드 휴대폰은 미라캐스트를 연결하면 됩니다. Smart View를 누르면 연결할 수 있습니다. 카메라 기능을 켜면 어떤지 궁금해서 켜봤는데요. 라이브 방송처럼 출력되네요.
아이폰은 iOS Cast 앱을 사용해 연결할 수 있습니다. 구글 앱스토어를 이용해 사용자가 원하는 앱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저는 아프리카 TV를 설치해봤습니다. 문제없이 잘 출력되었습니다. 다음은 4K를 출력할 수 있는 TV박스를 연결해봤습니다. 기본 안드로이드 기능은 사용하기 편리하지만 개인적으로 더욱 깔끔한 출력을 위해 별도의 TV박스 연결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유튜브에서도 4K 화질까지 변경할 수 있습니다.
私、ひな。君は？
지금까지 보신 영상의 크기는 가로 162cm, 대각선은 184cm였습니다. TV로 비교하자면 약 72인치 크기의 영상이었습니다. 다음은 더욱 큰 화면으로 출력해봤습니다.
できたのか。俺じゃダメなのか。え？四葉、夕方までにおばあちゃんと一緒に町から出て。え？
奴次の反応を予測しろ。読めた。覚悟しろ。
私があなたを好きだと言いましたか。
Jeez. That's not what they really said.
벽과의 거리는 약 3.8m였습니다. 지금까지 보신 영상의 크기는 가로 299cm, 대각선은 약 342cm였습니다. 팬의 소음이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데시벨을 측정해봤습니다. 약 42 정도의 데시벨이 측정되고 있습니다. 프로젝터 사용 후에 렌즈 보호 커버를 장착하려면 리모컨을 이용해 렌즈를 뒤로 밀어 넣어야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다음에 더욱 재미있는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